이번 영상에서는 TL의 새로운 콘텐츠 저항군 이벤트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항군 이벤트에서는 새롭게 추가된 스킬과 다양한 보상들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서막 별을 품은 아이들의 섬을 완료한 캐릭터라면 별도의 준비 과정 없이 접속만 해도 자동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저항군 이벤트는 총 3일간 진행되고 이벤트 미션은 지역 이벤트 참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저항군 이벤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측 하단에서 메뉴 아이콘을 클릭하고 이벤트 캘린더를 클릭하면 저항군 이벤트의 전체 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항군 이벤트 아이콘을 클릭하면 현재 진행 중인 저항군 이벤트의 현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곳에 미션 목표와 종료 시간이 안내되고 미션 정보가 표시됩니다. 미션을 달성하면 정해진 기준에 따라 점수를 획득하실 수 있는데요. 몇 가지 참고사항이 있으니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미션 점수는 하루에 참여한 미션 중 가장 점수가 높은 두 개만 반영되는데요. 만약 미션에 두 번 참여해서 점수가 이미 반영되었어도 기존에 획득한 점수보다 더 높은 점수를 획득한다면 가장 낮은 점수가 대체됩니다. 또한 보유 점수는 우측 화면에서 실시간으로 표시되는데요. 상세한 정보는 저항군 이벤트 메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각 1차별 획득 점수와 순위를 확인할 수 있고 종합 랭킹에서는 현재까지 누적된 점수와 순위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획득 점수가 같을 경우 먼저 점수를 획득한 유저가 상위 순위에 반영됩니다. 보상은 단계별 보상과 1일 랭킹 보상, 그리고 종합 랭킹 보상이 있습니다. 단계별 보상은 누적된 미션 점수에 따라 획득할 수 있는 보상인데요. 단계에 도달할 때마다 다양한 보상과 신규 스킬 제작에 필요한 아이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랭킹 보상은 각 1차가 종료될 때 랭킹에 따라 수령할 수 있는 1일 랭킹 보상과 저항군 이벤트가 모두 종료된 후 수령할 수 있는 종합 랭킹 보상이 있는데요. 이벤트 보상은 신규 스킬 획득과 스킬 강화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벤트에 참여하여 단계별 보상도 획득하고 높은 점수를 얻어 랭킹 보상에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보상은 저항군 이벤트 종료 후 이틀까지만 수령할 수 있고 수령하지 않은 보상은 사라지게 되니 반드시 기한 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저항군 이벤트는 1월 24일부터 시작됩니다. 서막 별을 품은 아이들의 섬을 완료하지 못한 채 이벤트가 시작되었어도 해당 코덱스 완료 즉시 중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원하는 일정에 참여하지 못하셨다면 일정 주기마다 새롭게 진행되니 다음 일정을 확인해보세요. 참여만 해도 다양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으니 꼭 참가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